여기에 계신 분 중에 반 정도는 저보다 잘하시는 분이고 반 정도는 저보다 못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보다 못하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지난번에 우리 키네마스터 교육 받으셨잖아요. 기본적인 소양이 다 갖춰주신 분들인 것 같아요. 하고 나서 바로 이제 신영균 선생님이 올리라고 하니까 링크 걸어서 올리시는 거 보면 다들 수준급이시더라고요. 우리 박덕순 친구도 그렇고 보면 너무너무 다들 잘하시는데 저희가 동영상 만들기 어플 중에서 키네마스터나 비바비디오, 퀵, 또 멸치 이런 걸 많이 쓰시는데 최근에는 우리 권순호 대표님이 소개한 퀵, 아니 그 멸치 어플 굉장히 그 안에다가 딱 정해져 있는 그 틀 속에 내가 이제 멘트하고 사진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다들 영업하시는 분들은.